안녕하세요, 이지호입니다. 예, 오늘은 지난번에 최종 화면 배포할 때 말씀드렸던 대로 최종 화면을 같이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댓글 다셨던 분들 중에 유일하게 어, 일 번, 이 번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는 분이 계셔서 오늘은 일 번, 이 번 모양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같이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 모션 키고 같이 한번 시작해 보시죠. 예, 오늘 우리가 같이 만들어 볼 거는요, 제가 최종 화면으로 배포했던 일 번 템플릿입니다. 그러면 어떤 건지 같이 한번 보시죠. 이건 제가 만들었던 소스 화면이고요. 플레이를 한번 시켜볼게요. 예, 이런 식의 템플릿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일단 최종 화면을 만들려면은 최종 화면 포메이션이 어떻게 되는지 같이 한번 봐야 되겠죠. 여러분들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에 들어가시면요, 동영상 관리자의 동영상을 클릭하셔서 어떤 아무 동영상이나 하나 수정을 클릭하시면요, 위에 정보 및 설정, 동영상 수정, 오디오 종료 화면, 카드 자막 이렇게 탭 메뉴가 보일 텐데요. 이 중에 종료 화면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종료 화면을 이렇게 선택할 수 있도록 나오고요. 여기에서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요소를 추가할 수 있지만 하나하나 추가하기 귀찮으신 분들은요, 여기에 템플릿 사용이라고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유튜브에서 제공해주는 스물여섯 개의 템플릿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제가 만든 템플릿은 여기 모양에 맞춰서 제작을 한 거예요. 이 중에 템플릿 일 번은 여기에 있는 링크 하나, 동영상 하나, 구독 하나 이렇게 있는 것들 일 번, 이 번 이렇게 만들었던 것 같은데요. 일단 이거 모양을 따와야 되겠죠. 아무거나 여러분들이 원하는 템플릿을 클릭하시고 선택을 누릅니다. 예, 그러면은 이런 모습이 이렇게 뜨는 거를 발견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럼 이걸 캡처를 해야 되겠죠. 이번에 모하비로 업데이트 되면서 캡처 기능이 하나 더 추가됐죠. 보통 캡처를 Command Shift 사로 이렇게 하셨을 텐데 Command Shift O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Command Shift O를 누르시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캡처할 영역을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끌어다가 이 화면에 이렇게 맞춰줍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끌어다가 이 화면에 이렇게 맞춰주는 거예요. 어차피 우리는 화면 비율만 맞으면 되거든요. 예, 대강 이 정도 화면 비율이 되는 것 같네요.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여기에서 캡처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영상이 이렇게 캡처가 되죠. 이 파일을 가져다가 쓸 거예요. 모션을 이제 열어서요, 파일 new 파일을 열어주고요. 그리고 이건 타이틀로 만들 거기 때문에 Final Cut title을 클릭하시고 지속시간은 최종 화면 최대 지속시간이 이십 초로 맞춰놓고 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아까 캡처했던 사진을 하나 가져올 거예요. Command I를 누르셔서 import를 시킵니다. 혹은 파일에서 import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셔도 됩니다. 저 데스크탑에 있는 스크린샷 아까 찍었던 거 가져올게요. 그러면 이렇게 가져오게 됩니다. 이거를 이제 화면에 맞게 적당히 비율을 맞춰주세요. 쉽게 하는 방법은요, 여기 위에 보면 Layers, Media, Audio가 있는데 미디어를 클릭하시면은 우리가 아까 import 했던 소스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 소스를 클릭을 하셔서요, inspector 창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 가로 세로 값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우리가 캡처했던 값은 일일삼팔에 육사이 크기로 되어 있네요. 이거를 일구이공으로 고쳐줍니다.
그러면은 비율이 알아서 맞게 조정이 돼요. 약간 안 맞긴 했는데 이거 크기 보고 적당히 조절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레이어를 눌러서 이 스크린샷 찍었던 거를 해준 다음에 Properties 들어가서 세밀하게 나머지를 조정해 줄게요. 이렇게 하면 얼추 우리가 기본 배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최상위에 있기 때문에 조금 투명하게 해줘야 그 밑에 있는 것들을 좀 볼 수가 있겠죠. 한 삼십 퍼센트 정도로 투명하게 해주고 일단 시작을 할게요. 일단은 뒤에 있는 배경 화면이 작아지면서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가는 그런 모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뒤에 있는 배경 영상은요, 여기 보시면은 title background라는 소스가 있습니다. 이 소스가 뒤에 있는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스케일을 오십 정도, 절반 정도 해주고 적당한 쪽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한 이쯤에다가 놓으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그림을 그려줘야 되는데요. 저는 사각형 툴로 만들었지만 여러분들은 좀 더 그리기 쉽게 하려고 Bezier를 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Bezier를 클릭을 하셔서요, 여기에 맞게 이제 선을 그어주면 되겠죠. 여기에서 한 이 정도 그으면 될까요? 이 정도 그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도 이렇게 하고 여기도 이렇게 합니다. 너무 이렇게 세심하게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이거 포인트 값 좌표를 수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Bezier를 클릭하셔서 Inspector 창에 들어가시면은 쉐입이라는 게 있습니다. 쉐입을 누르셔서 Geometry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여기 컨트롤 포인트라고 해서 일, 이, 삼, 사 다 이렇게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X를 한 육백 정도로 할까요? 그리고 Y는 한 칠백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포인트 이는 한 삼백 정도로 해볼게요. 그리고 Y는 마이너스 칠백, 이것도 마이너스 육백, 마이너스 칠백, 이것도 칠백 하고 마이너스 육백 하면은 얼추 이렇게 평행한 것들이 만들어지게 되겠죠. 한쪽에 있는 걸 다 했으니까 이제 반대쪽 것도 똑같이 만들어줘야 되겠죠. Command D를 누르면 똑같이 복제가 됩니다. Command D를 눌러서요. Bezier copy가 있습니다. 이거 이제 이름을 붙여줄게요. 왼쪽에 있는 거니까 이건 left라고 해주고 이건 오른쪽에서 나올 거니까 라이트라고 해놓겠습니다. 포인트만 이쪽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이 포인트를 움직이는 방법은 여기서 좌표를 여러분들이 수정해도 되고요. 선택 tool pull-down bar 내리면요, Edit Point라는 게 있습니다. 포인트를 수정할 수 있는 툴인데요. 이걸 클릭하셔서 이 포인트를 잡고 오른쪽으로 조금 움직인 다음에 Shift 키를 누르면 수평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렇게 해주셔도 돼요. 오른쪽으로 조금 이동한 다음에 Shift를 누르면 계속 Y 좌표가 유지가 되는 그런 모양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한 이 정도까지 끌어다 놓을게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오른쪽으로 조금 움직여서 예, Shift 키를 눌러가지고 쭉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얼추 이렇게 왼쪽 오른쪽이 아구가 맞는 모양이 되겠죠. 색깔을 좀 다르게 해줄게요. 여기 라이트에 들어가서 쉐입의 스타일에 들어가면 색깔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한 이 정도 색깔로 해줄까요? 왼쪽 색깔도 마찬가지로 들어가서 이 정도 색깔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움직여줘야 되겠죠. 움직이는 거는 여러분들이 X좌표로 키프레임으로 할 수도 있지만 전 여기에서 무브라는 함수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러리에 들어가셔서요. Behaviors에 들어가셔서 무브라고 검색을 해주세요.
예, 일단 무브 함수를 왼쪽 거에 먼저 넣어주겠습니다. 무브 함수가 이제 들어왔죠. 근데 우리가 이십 초 내내 이 무브 함수를 쓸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걸 좀 줄여서 구 프레임까지만 이렇게 움직여 주겠습니다. 줄이다 보면은 이게 out, duration 이런 게 보입니다. 끝나는 지점이 구 프레임이니까 구 프레임 맞춰서 이렇게 놔둬 주겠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가서 무브의 inspector에 들어가시면은요, 포지션 영 콤마 영으로 돼 있어요. 근데 이 도형의 좌표는 다시 properties 들어가면 영 콤마 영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좌표를 더블 클릭해서 복사를 해줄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이게 영 콤마 영으로 가버려요. 플레이를 해볼까요? 이렇게 가버리죠. 아무것도 설정 안 했는데 영 콤마 영으로 가도록 되어 있으니까요. 이 자리를 우린 기억하기를 원하는 거니까 이 도형의 엑스와이 좌표를 더블 클릭해서 command C를 한 다음에 Behaviors 들어가서 무브의 X좌표에 command V를 눌러서 복사를 시켜줍니다. 마찬가지로 Y좌표도 더블 클릭해서 복사하시고 무브에다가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원래 이 좌표가 입력이 된 겁니다. 플레이를 해볼까요? 이제 움직이지 않죠? 예, 이 상태에서 우리는 밖에서부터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모션을 할 거기 때문에 예, direction 방향이죠. 이거를 to가 아니라 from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작점에 키프레임 하나 찍어주고요. 끝나는 구 프레임에 또 키프레임을 하나 찍어주겠습니다. 시작하는 점으로 돌아가서 X좌표를 밖으로 이렇게 밀어주세요. 화면 밖으로 이렇게 밀어주면 플레이 해보면 이렇게 들어오는 영상이 됩니다. 속도가 일정하게 이렇게 증가하는 게 싫으신 분은요, 맨 밑에 보면 스피드가 있습니다. constant라고 해서 일정하게 증가하게 되어 있는데요. 클릭하셔서 여러분들이 뭐 원하는 것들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보통 저는 이런 경우에는 easy out이나 accelerator를 많이 쓰는데요. easy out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살짝 웅 이런 느낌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예, 이런 느낌으로요. 그러면 일단 오른쪽에 있는 거 표시를 좀 지워보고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예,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되죠. 이제 어, 배경화면 비디오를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타이트 백그라운드라고 했는데 이것도 똑같이 구 프레임 동안 움직이도록 같이 설정해 줄게요. 구 프레임으로 가서 포지션과 스케일을 키프레임을 찍어주고 처음 부분으로 가서 또 스케일과 어, 포지션에 키프레임을 찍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X는 처음 부분에 영 콤마 영에 다시 백 퍼센트로 돌려놓으면 되겠죠. 그럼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예, 이런 식의 느낌으로 갈 겁니다. 이쪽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서 화면은 이쪽 구석으로 이렇게 작아지면서 모이게 되죠. 이 구 프레임 뒤에 오른쪽에 있는 것도 들어와야 되니까요. 똑같이 라이브러리에 무브를 이제 오른쪽 거에다가 올려주겠습니다. 이제 보이게 하니까는 체크 다시 해놓을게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아까 했던 대로 무브의 inspector 창에 들어가시면 다시 기본값이 영 콤마 영이에요. 이것도 똑같이 properties 들어가셔서 포지션에 있는 X좌표 복사해서 여기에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그리고 똑같이 Y좌표도 복사하셔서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구 프레임 이후에 움직일 거니까요. 이거를 시작하는 점을 구 프레임으로 해줄게요. 여기 누르니까 in 시작하는 점이 있죠. 구 프레임에 맞춰주고 끝에 있는 것도 십팔 프레임 정도로 맞춰줄게요. 그러면은 시간이 좀 비슷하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구 프레임에 키프레임을 하나 찍어주고 끝으로 가서 또 키프레임을 하나 찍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방향은 to가 아니라 from으로 해주고 X좌표를 이렇게 옮겨주겠습니다. 화면 밖으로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다시 볼까요?
예, 이런 식의 모양이 됩니다. 근데 background title이 이 그림 밑으로 묻혀버렸죠. 이걸 잡아다가 이 그림 위로 이렇게 올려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효과가 되겠네요. 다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예, 이런 식의 효과가 됩니다. 이건 이제 다 만들었으니까 당분간 보이지 않도록 해놓겠습니다. 체크를 일단 해제를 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할 거는 화살표죠. 여기 보시면 구독하기 버튼이 이렇게 나올 거고 여긴 링크 다는 부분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럼 역시 Bezier를 눌러줘서요, 그려주시면 되세요. 여기서부터 한 이 정도 할까요? 평행하게 하고 싶으면 Shift 키를 누른 채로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다 그리셨으면 Bezier를 다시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inspect 창에 쉐입에 들어가시면은 여기 스타일이 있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채우기는 사용 안 할 거니까 체크를 해제해 주고요. 이제 아웃라인 바깥 선만 쓸 건데 여기 보시면은 start cap, end cap, joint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서 end cap에 클릭해 주시면 라운드라고 되어 있는데 둥근 모양이죠. Arrow로 바꿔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끝부분이 화살표 모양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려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하나 누르셔서 Bezier를 하나 더 그려줄 겁니다. 이거를 링크를 그려줄 건데요. 여기 하나 그리고 하나 찍고 한 이쯤에 찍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다 그리셨으면 다시 Bezier를 눌러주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Bezier의 inspector 창 들어가셔서 스타일의 필은 해제해 주시고요. 채우기니까. 그리고 아웃라인에서 end cap 부분을 arrow로 화살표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겠네요. 그리고 나서 아까 우리가 맞췄던 부분이 십팔 프레임이었죠. 팔 프레임부터 나타나게 할 거니까 이걸 끌어다가 팔 프레임에 맞춰주겠습니다. 위 아래 것도 마찬가지로 십팔 프레임에 맞춰줄게요. 그리고 나서 이 화살표가 이렇게 나오는 걸 만들어야 되겠죠. 이거는 뭘로 만드냐면요, last point offset, first point offset 이걸 가지고 만들어요. 오늘은 특별히 라스트 포인트로 할게요. 이거를 줄였다 늘렸다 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없어졌다가 사라졌다 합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키프레임을 넣어주는 거예요. 일단은 여기에 키프레임을 하나 찍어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아홉 프레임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에다가 또 키프레임을 이렇게 하나 찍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처음으로 가서 last point offset을 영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플레이 해볼까요? 예, 이렇게 만들어지는 영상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위에 것도 똑같이 적용을 해줍니다. 위에 Bezier도 클릭을 하셔서요, 팔 프레임으로 가신 다음에 last point offset에 키프레임 하나 찍어주고 아홉 칸 가서 이십칠 프레임에 또 키프레임 하나 찍어준 다음에 다시 이전 키프레임 가서 여기를 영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플레이를 해볼까요? 예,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나온 후에 이제 여기 위에 글씨가 나와야 되니까요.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Type Text Here를 가져올게요. 이걸 맨 위로 이렇게 올려놓겠습니다. 어, 예, 이거 박스가 있는데 초기화를 좀 시켜줄게요. 텍스트의 레이아웃을 들어가시면 밑에 마진 값이라고 있습니다. 풀다운 메뉴를 눌러가지고요, Reset Parameter를 눌러주세요. 이 칸이 이렇게 사라지게 됩니다. 이걸 끌어다가 여기다 놓을게요. 한 이 정도에 더블 클릭하셔서 여러분들이 뭐 쓰고 싶으신 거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또 텍스트를 또 추가하고 싶으시면 여기 밑에 있는 텍스트를 누르신 다음에 화면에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링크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이 영상에 뭐 여러분들이 최근 화면 아니면 추천 영상, 최신 영상 이런 거 글씨 쓰고 싶으시면 텍스트를 눌러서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뭐 최신 영상 아니면 뭐 영어로 하면은 Another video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여기 크기에 맞춰서 올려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아까 우리가 했던 type text here는 처음부터 돼 있으니까 좀 줄여서 우리가 아까 했던 대로 이십칠 프레임부터 등장할 수 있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글씨가 이렇게 훅 등장을 하거든요. 그 효과는 어디 있냐면은 라이브러리에 보시면은 Behaviors의 Drift In이라는 게 있습니다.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등장을 하는데요. 이걸 끌어다가 바로 그냥 적용시켜 주시면 돼요. 예, 이렇게 링크에도 올려주고요. 그리고 type text here에도 올려주고 이제 판이 되는 스크린샷을 없애고 전체를 보이게 한 다음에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예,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거 예, 보시면 스피드가 좀 늦죠? 이걸 좀 더 줄여볼게요. 여기 드리프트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게 돼 있는데요. 이걸 좀 이렇게 줄여주면은 스피드가 더 빨라지겠죠. 이 정도로 줄여볼까요? 이게 한 지속시간이 한 십 프레임인데 이것도 한 십 프레임 정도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밑에 것도 십 프레임 정도로 이렇게 해줄게요. 그럼 플레이를 한번 해볼까요? 예, 이런 식으로 모양이 되겠네요. 예, 그럼 다 만든 겁니다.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아, 제가 깜빡하고 이거 좋아요 버튼이랑 이메일 버튼 만드는 거랑 이 그림자 만드는 걸 설명 안 드렸네요. 녹화 끝났다고 저장을 안 하고 그냥 꺼버렸어요. 그래서 만들었던 게 사라져 버렸는데 기본적으로 그림자 만드는 거 어렵지가 않을 거예요. 사각형과 원을 눌러가지고 색깔을 맞춰서 거기 배경에 있는 것들에 살짝 오른쪽 아래로 이렇게 놔둬주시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는 아마 이 오른쪽에서 엄지 움직이는 게 궁금하실 거예요. 나머지는 뭐 그림 갖다 붙이면 되고 글씨 나오는 거는 이미 설명을 드렸으니까요. 여기 제가 만들었던 걸 여러 가지 설명을 드리자면요. Like copy 보면은 일단은 좋아요 이미지를 가져왔습니다. 이미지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아무거나 인터넷에서 따오시면 되고요. 피엔지로 따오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함수로 하나 적용을 했는데 뭐냐면요. Oscillate를 적용을 했어요. 이걸 이렇게 갖다 주면은 inspector 창 들어가면은 옵션이 나오게 되는데요. Apply to에다가 pull-down bar를 눌러서 Properties에 Transform에 Rotation에 Z좌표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Z좌표에 이렇게 적용이 되게 되고요. 거기에서 이제 Amplitude는 이 정도를 의미하거든요. 이거 보시면서 Amplitude와 스피드를 보시면서 조정해 가면서 이거 엄지 움직이는 속도를 조정하면서 여러분들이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게 끝입니다. 빼먹어서 죄송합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제 영상을 계속해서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면 계속 저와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